자, 그럼 먼저 한 주간의 교계 뉴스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뉴스 이슈 국민일보의 박용미 기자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박용미 기자입니다.
네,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요.
국내 출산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저출산 극복을 위한 노력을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성도가 아이를 낳으면 지원금을 주거나 또 다둥이 가정은 성지순례를 보내주기도 하는데요.
네.
성도뿐만 아니라 지역 전체 가정에 출산 지원금을 주는 교회가 있습니다.
네.
경북 경산중앙교회는 9월부터 아이를 낳은 경산 지역 시민들에게 신생아 한 명당 20만 원씩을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격려금은 종교가 없거나 불교, 천주교 등 종교가 달라도 받을 수 있고요.
오.
특별히 입양 가정에게도 지급됩니다.
아, 그렇군요. 요즘 보면은 특히 지방의 인구가 급격히 줄고 있는 걸 제가 지방 다닐 때마다 이게 느껴지거든요.
네.
교회가 지역을 섬기는 마음으로 이제 진행하는 그런 사업 같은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이 축하금은 정부나 시가 주는 출산 장려금과 상관없이 지급이 됩니다.
네.
출생이나 입양 신고일로부터 90일 이내에 신청서와 또 증명서 등을 보여주면 현장에서 곧바로 입금이 됩니다. 축하금뿐만 아니라 선물까지도 준다고 하는데요.
네.
경산중앙교회 헌금과 성도들의 후원 그리고 대경 월드 휴먼 브릿지와 협력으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네.
혹시 재정이 부족해지더라도 여러 방법을 동원해서 축하금이 끊어지지 않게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현재 0.87명인 경산시 합계 출산율을 1명까지 끌어올리는 게 교회의 1차 목표입니다.
네네. 이 축하금 말이죠. 축하금 받는 가정은 꼭 돈을 받아서라기보다도 그 교회를 다니지도 않는데도 교회가 자녀의 출산을 이렇게 함께 기뻐해 준다는 점에서 이 감동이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맞습니다.
네네.
김종헌 목사는 이번 프로젝트의 본질은 이 돈보다 축하에 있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네네.
정부의 과제는 부부의 출산 부담을 덜어서 출산율을 높이는 것이지만 교회마저 출산을 숙제처럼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이 생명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기쁨을 북돋아주는 곳이 교회가 돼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방자치단체도 크게 반기면서 교회의 헌신에 감사를 표했는데요.
네.
경산시는 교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함께 저출산 극복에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따뜻한 소식입니다. 네, 정부의 노력뿐 아니라 교회까지 함께 힘을 모은다면 뭐라도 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가 돼서 전국 곳곳에 아이들 웃음소리 좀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마음 아주 간절합니다. 네, 자, 다음 소식은요.
네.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 이단 상담소에 따르면요. 이단에 빠졌다가 회심 상담을 받으러 오는 이들 중 절반 이상이 20대에서 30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네.
이들은 대부분 심리 상담 그리고 자원봉사를 앞세워서 접근한 이단들에 의해 포섭이 됐는데요.
네네.
다음 세대를 상대로 점점 진화하는 이단들의 포교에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 한국교회가 이단에서 회심한 이들을 돌봐줘야 할 필요성도 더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2학기 개강하잖아요. 네. 청소년들이 이제 학교에서 이단들하고 이제 마주칠 확률도 이제 높아질 것 같아서 이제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 어떤 걸로 청년들을 이렇게 접촉하고 있습니까?
이단들은 취업, 진로, 연애 등 이 청년층의 고민이나 관심사를 주제로 한 세미나로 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신의 피부색에 맞는 색깔을 찾아주는 personal color test, 그리고 또 개인의 성격을 알려주는 MBTI 검사 등을 또 내세워서 접근도 한다고 하는데요.
네네. 음. 아하.
이를 통해 포교 대상자의 환경, 성격, 지인 관계 등의 정보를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다가 친분이 쌓이면 이 주변에 이단 관계자들을 심어놓고 이단에 대한 거부감이 낮아지도록 조용히 가스라이팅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음. 네네.
전문가들은 청년들이 호기심이 많고 또 다양한 활동을 좋아하면서 또 고민까지 많다 보니 이단들의 주요 표적이 되고 있다고 주의를 요청했습니다.
음. 네네. 현재 이단에서 빠져나와서 회심 상담을 하는 청년이 이제 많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회심을 한 사람들이 다시 교회에 이렇게 돌아와서 정착을 잘해야 할 텐데 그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습니까?
안타깝게도 기성교회에 등록했을 때 눈치를 주거나 혹은 나가라는 이야기까지 들은 회심자들이 많았습니다. 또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목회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한 바에 따르면 이단 출신자가 교회에 등록하기 희망했을 때 받아들이기 어렵겠다 이렇게 대답한 응답자가 40%에 달했습니다.
네. 음. 아.
혹시나 기존 성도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까 우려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네.
앞으로 이단 교주들의 노령화나 사망 등으로 탈퇴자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들을 잘 교육해서 다시 헌신된 일꾼으로 키우는 것도 한국 교회의 몫입니다.
네. 네네.
전문가들은 회심자들이 전문 상담을 통해서 이전 교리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고 또 따뜻한 환대의 마음을 보여줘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음. 네네. 아유, 잘 알겠습니다. 네. 아, 이단에서 빠져나와서 회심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다행한 일일 텐데요. 교회가 이들을 잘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이 마련되었으면 하고요. 회심자들 역시 교회에서 다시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용미 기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지는 단신 뉴스 보시고 다음 출연자 만나보시겠습니다.